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유저를 위한 꿀팁인 눈덩이 카트 무료로 얻는 법과 스플릿윈드 왕자다오를 기간제로 얻는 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덩이 카트 영구제로 얻는 법과 능력치. 일단 시즌 패스를 들어가 보시면 현질을 하지 않아도 레벨 80대 무료로 눈덩이 카트를 영구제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게임을 통하여 포인트를 획득하시고 레벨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또한 스플릿윈드 왕자다오도 기간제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눈덩이 카트는 레어 등급의 카트바디이며 능력치를 보게 되면 아이템전에서 바나나를 얼음질에 3개로 변경, 자석 획득 시 높은 확률로 황금 자석으로 레벨업, 일정 확률로 벼락 공격 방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능력치는 바나나가 얼음질의 3개로 변경과 벼락 공격 방어가 되겠네요. 두 번째, 눈덩이 카트 기본 속도와 드리프트 감속 체크. 세 번째, 눈덩이 카트를 타고 주행 후 느낀 점. 일단 아이템전에서는 바나나가 얼음질의 세계로 바뀌는 게 사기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벼락 공격을 일정 확률로 방어가 되니 마지막 순간 번개를 맞아서 역전당한 일도 적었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다른 아이템들과 함께 사용한다면 정말 좋은 아이템전 카트바디가 될 듯 합니다. 눈덩이 카트를 타고 스피드전도 해봤는데요. 카트바디에 소음이 없다 보니 달리는 느낌이 덜했습니다. 부스터를 쓰니까 화장실 물 내리는 듯한 소리가 났고요. 그 점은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속도는 체감상 매우 느렸으며 드립감은 부드럽진 못했네요. 그리고 상대와 몸싸움을 할 때 옆으로 밀리는 것보단 카트바디가 아예 멈춰버리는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 감속이 진짜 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피드전에선 절대 사용 안 할 것 같네요. 이 의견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